급발진 의심사고가 거의 매년 발생하고 있죠. 여기서 왜 급발진 사고라고 하지 않고 급발진 의심사고라고 하는 걸까요? 이건 우리가 좀 확실하게 구분해야 할 것 같은데요. 급발진이라고 주장하는 사고랑 급발진으로 밝혀진 사고는 엄연히 다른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과속을 하다가 사고를 냈어요. 그런데 상대차가 신호를 위반했기 때문에 난 사고라고 주장하는 거랑 여러가지 수사 끝에 과속으로 인한 사고로 밝혀진 건 엄연히 다른 거죠. 급발진으로 명확하게 밝혀진 사고가 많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이 급발진 의심사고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이쯤에서 궁금하실 겁니다. 누가 봐도 급발진 같은데 왜 의심사고로 끝나는 게 대부분인지요? 생각보다 사고에만 집중하지 근본적인 문제는 이야기를 잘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까지 밝혀진 급발진 사고의 원인부터 시작해서 이걸 진짜 해결할 수는 없는 건지, 마지막으로 자동차 제조사가 만들어줬으면 하는 것까지 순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급발진 사고는 요즘 들어 생긴 사고가 아닙니다. 이미 90년대부터 관련 사고가 있었고 관련 연구도 진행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요즘 나오는 차랑 90년대에 나오던 차는 급발진 원인이 완전 똑같다고 볼 수 없죠. 요즘은 전자장치가 워낙 많잖아요. 그래서 기계적인 오류보다 전자장치 오류가 원인인 경우가 많은 건데 수많은 연구기관이 연구 대상이기도 해서 관련 자료가 꽤 많거든요. 자동차 급발진 원인을 전문가들은 이렇게 추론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하고 비슷합니다. 스마트폰으로 전화를 하다가 통신 오류가 생기면 통화가 끊기거나 인터넷이 끊겨버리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자동차도 비슷하다고 보는 건데 전기전자 시스템이 있으면 이 시스템 간의 정보가 잘못 전달되거나 해서 급발진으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전기차는 모터 동력에 이상 전력이 공급되면서 모터가 가속되고 급발진으로 이어지는 거고요. 일단 이게 가장 정석에 가까운 변수가 없을 때의 급발진 원인으로 추론되는 과정입니다. 그렇다면 급발진 의심 신고는 얼마나 될까요? 이게 2017년부터 올해 7월까지의 통계 자료인데요. 일단 자료상으로 2017년에 가장 많았고 2020년까지 계속 줄어들다가 작년에 갑자기 증가했다가 올해는 작년에 비하면 적은 숫자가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기간 동안 제조사별 급발진 의심 신고 건수를 보면 현대차가 가장 많았고요. 기아, 르노, BMW, 쌍용차, GM, 벤츠, 폭스바겐 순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건 현대차가 급발진이 가장 많구나 이렇게 보면 안 됩니다. 말 그대로 의심 신고 건수고 현대차 판매량이 가장 많으니 신고 건수도 많은 게 당연한 거죠. 모수가 다르기 때문에 나오는 결과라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90년대부터 급발진이라는 게 이슈가 되고 있는데 왜 최근 들어서 유독 관심이 많아지고 있는 걸까요? 요즘 운전자들이 급발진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한 건 토요타 급발진 사태 때부터라고 봅니다. 2014년에 급발진의 원인이 소프트웨어 결함으로 밝혀지면서 대규모 리콜 사태로 번졌죠. 미국 급발진 소송에서 패소하고 미국 법무부 조사에서 벌금만 1조 2,800억이나 물게 됐습니다. 이때 당시에 워낙 큰 뉴스였기 때문에 미국뿐 아니라 우리나라를 포함한 전 세계가 이 사건에 주목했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우리나라에서도 연구가 진행됐습니다. 자동차 전문가들로 이뤄진 자동차 급발진 연구회가 연구한 결과 브레이크 진공 배력 장치가 원인으로 결론 났다고 합니다. 갑작스럽게 압력이 증가하고 그 뒤로 진공 상태가 이어지면서 스로틀 밸브가 개방될 때 급발진을 유발한다는 겁니다. 이외에도 발판 매트가 제대로 고정되지 않아서 가속 페달을 말려 들어가는 것 때문에 급발진 사고가 일어나기도 했죠. 벌써 우리가 살펴본 것만 몇 개인가요? 급발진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는 게 기계장치 오류, 전자장비 오류, 진공 배력 장치, 소프트웨어, 발판 매트 이렇게나 많죠. 이쯤 되면 궁금하실 겁니다. 급발진이라는 게 진짜 있는 건지, 내가 본 것만 해도 수두룩한데 왜 제조사는 인정을 안 하는지, 그리고 진짜 해결 방법은 없는 건지 이런 것들인데요. 이야기가 너무 방대해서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급발진 사고가 진짜 있냐는 건데 이건 있다고 봐야죠. 그런데 왜 계속 논란이 되고 있냐? 저는 이게 정부랑 언론의 책임이 크다고 봅니다. 국토부랑 각 지역 소방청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급발진 관련 신고 건수가 2017년부터 작년까지 거의 1000건에 달합니다. 이런 자료를 전달할 때 정부랑 언론이 명확하게 구분해줘야죠. 이건 의심신고 건수지 급발진으로 밝혀진 사고 건수가 아닙니다. 이걸 그냥 급발진 신고 건수라고 해버리면 야, 급발진이 이렇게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정부랑 자동차 회사는 뭐하냐 이런 논란으로 번진다고요. 이러니까 사람들이 사고 자체에만 집중하고 근본적인 해결책에는 집중을 안 하게 되는 겁니다. 이 신고 건수는 말 그대로 의심신고 건수라서 진짜 급발진으로 밝혀진 신고는 몇 건인지 운전자 과실은 몇 건인지 이런 걸 알 수 없습니다. 여기에는 고령 운전자도 있을 거고 베테랑 운전자도 있을 겁니다. 참고로 987건 중에 진짜 급발진으로 인정된 사례는 단 한 건도 없습니다. 아마 이 대목에서 BMW 급발진 사고를 떠올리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BMW 사고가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급발진으로 인정됐다는 보도가 많이 나왔잖아요. 그런데 왜 0건으로 잡힌 걸까요? 이건 뒤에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고요. 이렇게 정보가 애매하게 전달되니까 사람들도 기준이 애매해지는 겁니다. 급발진 사고가 진짜 흔하다고 말할 정도로 많은 건지, 그리고 이로 인한 사고가 얼마나 심각하고 위험한지 이런 판단 기준이 흔들린다고요. 그냥 의심 건수 전체를 급발진 사고로 결론난 사건이라고 가정하고 봐도 사고가 많다고 하기는 어렵습니다. 2017년부터 2021년까지 국내에서 팔린 자동차 대수가 880만 대에 달합니다. 그런데 사고 신고 건수는 987건, 백분율로 따지면 전체 판매량 중에 0.01%에 해당하는 겁니다. 굉장히 소수죠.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급발진이라는 게 한번 발생하면 사고 자체가 굉장히 크게 나기 때문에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되는 사고라는 건 누구도 부정할 수 없죠. 그런데 우리가 평소에 인지하고 있는 것보다 급발진 사고 자체는 굉장히 소수라는 거고요. 그럼에도 사람들이 예민한 이유는 급발진 자체가 워낙 무섭기도 하고 인사사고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인 겁니다. 두 번째는 사고 건수가 어떻든 간에 어쨌든 의심신고 건수가 존재하긴 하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5년 동안 단 한 건도 급발진 사고로 인정된 게 없냐 이겁니다. 이건 아까 봤던 급발진 원인 이야기하고 연결 지을 수 있습니다. 급발진 사고를 밝혀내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듭니다. 원인이 너무 다양해서 결함이다 아니다를 명확하게 나눌 수가 없다는 겁니다. 연구는 수도 없이 진행되고 있는데 결론이 죄다 제각각으로 나오는 게 문제라는 거죠. 비교하자면 이런 겁니다. 화재라는 건 불로 인한 재난을 뜻하죠. 방화든 기름 때문이든 전기 누전이든 어쨌든 불이 나면 죄다 화재 사고로 분류합니다. 급발진 사고는 크게 보면 교통사고 종류 중에 하나인 겁니다. 급발진 사고를 단독으로 분류되는 사고로 보면 안 되고 과속, 신호 위반, 차로 변경 이런 과정에서 일어나는 사고처럼 교통사고의 일종인 거죠. 그런데 조금 다른 건 신호 위반 사고의 원인은 신호를 위반했다는 거고 과속 사고의 원인은 속도를 위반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급발진 사고는 기계적 결함인지 소프트웨어 결함인지 진짜 제조사가 흔히 말하는 운전자 과실인지 밝혀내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이쯤에서 BMW 급발진 사고가 생각나실 겁니다. 이게 분명 뉴스에서 급발진 인정 사례라고 보도를 했잖아요. 그런데 왜 인정 사례로 통계가 안 잡힌 걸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BMW에 타고 있던 노부부의 자녀들한테 각각 4천만 원씩 배상하라는 판결이 1심에서 나왔습니다. 이게 2심까지 올라왔는데 2심 재판에서도 피해자들이 승소했거든요. 그런데 이게 3심까지 올라온 상황이라 대법원이 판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판결을 기다리고 있는 상태라서 급발진 사고 인정 사례로 통계가 안 잡힌 겁니다. 아직 재판이 진행 중이라 결과를 봐야 알 수 있는 부분이고요. 세 번째는 급발진 원인이 다양하다는 건 이미 대부분이 압니다.
인정받기가 굉장히 까다롭다는 걸 차주들은 대부분 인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차주들 입장에선 원인이 뭐든 알게 뭔가요? 내 차에서 불이 안 났으면 하는 마음을 누구나 가지고 있는 것처럼 내 차가 급발진이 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은 모든 차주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입증할 수 있는 방법이나 급발진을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진짜 없냐 이건데, 일단 입증 방법부터 볼까요? 가장 많이 나온 이야기가 페달 주변에 블랙박스를 설치하자는 거였죠. 실제로 관련 제품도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일반 블랙박스처럼 보급이 확 늘어나지 않는 걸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아까 같이 봤죠? 전체 판매량 중에 급발진 사고 의심 건수는 0.01%에 해당할 정도로 소수라고요. 이러니까 보급이 안 되는 겁니다. 교통사고는 매년 20만 건 넘게 발생합니다. 너무 흔한 게 교통사고라서 수많은 사람들이 블랙박스의 필요성을 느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급이 빠르게 확산된 거고요. 반면에 페달 블랙박스는 의심신고 건수도 워낙 소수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필요성을 크게 느끼지 못하는 거죠. 그런 겁니다. 침수때를 대비해서 자동차의 유리창을 깨는 망치를 구비해야 한다고 권장합니다. 그런데 막상 침수될 일이 거의 없으니까 차에 망치를 두고 다니는 차주들도 거의 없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사고 자체를 볼 때는 모든 사람들이 분노하고 예방 차원에서 페달 블랙박스의 필요성을 느끼지만 정작 실천으로 옮기는 사람은 의심신고 건수만큼 소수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조사 입장에서는 어떤가요? 페달 블랙박스는 급발진의 명확한 증거자료가 됩니다. 이러니까 굳이 자신들한테 불리한 제품을 옵션으로 달아줄 필요도 없고 소비자들도 필요성을 크게 못 느끼기 때문에 도입을 안 하는 거죠. 원인과 잘못을 따지는 건 그렇다 치자고요. 그러면 적어도 급발진 의심 증상이 나왔을 때 대처라도 할 수 있게 해줘야 하는 거 아니냐 이겁니다. 실제로 인터넷에 찾아보면 급발진 대처 방법이라면서 올라온 게시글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100% 맞는 대처 방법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게 급발진 원인 자체가 워낙 다양하잖아요. 애초에 컴퓨터가 맛이 갔는데 버튼 몇 초 누르는 것만으로 되겠냐 이거죠. 기어를 아무리 바꿔도 키를 아무리 돌려도 이미 컴퓨터가 맛이 간 상태라 프락셀 상태가 유지된다고요. 저는 여기서 제안하고 싶은 게 실제로 우리가 쓰는 컴퓨터도 오류가 굉장히 자주 생기거든요. 컴퓨터는 오류가 생기면 어떻게 하나요? 프로그램 오류면 작업 관리자를 열어서 프로그램을 아예 강제 종료하거나 그래도 먹통이면 전원 버튼을 길게 눌러서 꺼버리죠. 저는 이런 걸 국제 표준으로 좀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신차 나오기 전에 테스트하죠. 테스트칸은 안에 보면 긴급 버튼이 있거든요. 긴급 상황에 이 버튼을 누르면 모든 전력을 차단시켜버리는 겁니다. 자동차 전자전기 오류가 생각보다 자주 있잖아요. 이런 게 급발진으로 이어진다고 하면 모든 자동차에 긴급 전력 차단 버튼을 만드는 거죠. 로직도 아예 1순위로 설정하는 겁니다. 차에 어떤 오류가 있던 간에 이 버튼을 누르면 무조건 전력이 차단되는 거죠. 어떤 신호가 충돌하든 어떤 사고든 이 버튼을 자동차의 모든 시스템 1순위로 인식하게 하는 겁니다. 버튼을 누르면 시동이 꺼짐과 동시에 조향은 가능하도록 만드는 게 요즘 기술력으로 그렇게 어려운 건가 싶습니다. 혹시 자동차 연구소 관련 종사자분께서 이 영상을 보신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원인 규명을 하게 되면 제조사한테도 큰 손해이기 때문에 페달 블랙박스를 안 달아준다고 생각한다면 적어도 차주들이 긴급 상황에 대처할 수 있게 해줘야죠. 모든 전자제품이 그렇지 않나요? 컴퓨터는 리셋 버튼이 있거나 전원 버튼을 몇 초간 누르면 전원이 꺼지도록 만듭니다. 아이폰 같은 것들도 먹통일 때 특정 버튼을 몇 초 이상 누르면 리셋이 됩니다.
어떤 차들은 시동 버튼을 길게 누르면 모든 전력이 차단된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또 어떤 차들은 아무리 시동 버튼을 길게 눌러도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건 아예 국제 표준으로 만들어서 시동 버튼을 5초 동안 누르면 모든 전력이 차단되도록 만들거나 아예 비상 버튼을 따로 만들고 아무리 오류가 심하게 난 자동차라도 이 신호를 1순위로 인식할 수 있게 만든다면 급발진 의심 증상이 나타나도 대형 사고로 이어지진 않지 않을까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김승현 안피디의 스포일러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